안녕하세요. 레더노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텀블러 크로스백 제작영상 이 편입니다. 아직 제작영상 일 편을 보지 못했다면 우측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거나 하단의 더보기란을 참고해서 제작영상 일 편부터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이어서 제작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삼 번 가죽의 겉면이 밖을 향하게 해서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겹쳐진 이 부분을 바느질할 겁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다섯 배로 잘라주면 됩니다. 실을 잘라서 바늘에 끼웠으면 몇 단 바느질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죽을 둥글게 말아서 바느질 구멍을 맞춰주세요. 바느질 구멍이 수평이 되도록 맞추고 윗부분을 집게로 고정해줍니다. 바느질은 반대쪽에서부터 시작할 겁니다. 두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올려온 실은 항상 한 방향으로 잡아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고 실을 잘 당겨주세요. 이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잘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바느질 시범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쭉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세 땀을 더 바느질해줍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주세요. 두 땀 바느질하고 실마감을 위해서 위의 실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안쪽 면으로 빼줍니다. 쪽가위로 실을 잘라주세요. 순간 접착제를 겹친 실과 실을 자른 구멍에 얇게 덧발라서 올이 풀리지 않도록 고정해줍니다. 쪽가위 뒷부분으로 눌러 단단히 고정해주세요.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사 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삼 번 가죽과 동일하게 겉면이 밖을 향하게 하고 동그랗게 말아서 이 부분을 바느질해줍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다섯 배로 잘라주면 됩니다. 삼 번 가죽을 바느질한 방법과 동일하게 바느질하면 되므로 바느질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천천히 바느질해주세요. 다음은 바느질한 일 번 가죽을 삼 번 가죽의 아래 부분에 넣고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일 번 가죽의 안쪽 면을 삼 번 가죽 안으로 넣고 바느질 구멍 위치를 잘 맞춰주세요. 이 둘레를 한 바퀴 바느질할 겁니다. 실 길이는 삼 번 가죽 이 길이의 여덟 배로 잘라주면 됩니다. 미리 바느질해 놓은 부분을 참고해주세요. 이런 모습으로 바느질할 겁니다. 실을 잘라서 바늘에 끼웠으면 바느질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삼 번 가죽에 겹쳐진 바느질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이 번 가죽도 겹쳐진 부분의 위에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해서 윗부분의 바느질선을 바느질할 겁니다. 이 번 가죽의 위에 겹쳐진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해주세요. 실을 반으로 나누어주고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줍니다. 올려온 실은 항상 한 방향으로 잡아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같은 구멍으로 실이 교차한 후에는 양쪽 실을 잘 당겨주세요. 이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잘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라운드 부분의 바느질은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더욱 힘껏 잡아당기면서 바느질해주세요. 직선 부분보다 실을 잘 당겨주면서 바느질해야 가방의 라운드 모양이 자연스럽고 예쁘게 나옵니다. 바느질 시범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쭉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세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 마감하면 됩니다. 같은 구멍으로 실이 교차한 후에는 양쪽 실을 잘 당겨주세요.
두 땀 바느질하고 실 마감을 위해서 위에 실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안쪽 면으로 빼줍니다. 두 실을 잘 당기고 쪽가위로 실을 잘라주세요. 순간 접착제를 실이 겹친 부분과 자른 구멍에 얇게 덧발라줍니다. 한 번에 많이 바르지 말고 얇게 여러 번 발라서 올이 풀리지 않도록 고정해주세요. 쪽가위 뒷부분으로 눌러 단단하게 고정해줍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육 번 가죽 겉면을 오 번 가죽 겉면 위에 올리고 바느질 구멍 위치를 맞춰주세요. 이 둘레를 바느질할 겁니다. 실 길이는 오 번 가죽 이 길이에 다섯 배로 잘라주면 됩니다. 오 번 가죽과 육 번 가죽을 보면 이 부분에 큰 구멍이 하나씩 있습니다. 이 큰 구멍을 맞추고 바느질해주세요. 가운데에 긴 구멍 두 개와 아래에 큰 구멍을 잘 맞추고 바느질해야 합니다. 두 가죽의 큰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준 뒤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주면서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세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 마감하면 됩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칠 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칠 번 가죽과 오 번 가죽의 겉면이 서로 맞붙도록 붙이고 바느질 구멍 위치를 잘 맞춰줍니다. 두 가죽의 안쪽 면은 반질반질하고 겉면에는 조금 큰 무늬가 있습니다. 잘 구별해주세요. 오 번 가죽의 큰 구멍과 칠 번 가죽 아래 바느질선의 첫 번째 구멍을 잘 맞춰줍니다. 오 번 가죽의 둘레 한 바퀴를 바느질할 겁니다. 실 길이는 칠 번 가죽 이 길이에 다섯 배로 잘라주면 됩니다. 바느질 방법은 일 번 가죽 아래 부분을 바느질했던 방법과 동일합니다. 오 번 가죽의 큰 구멍과 칠 번 가죽의 아래 바느질선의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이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해주세요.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이 일 대일로 잘 맞도록 신경 써서 바느질하고 직선 부분을 바느질하는 것보다 실을 더욱 힘껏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줍니다. 그래야 라운드 부분이 자연스럽고 예쁘게 나옵니다. 바느질 시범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쭉 바느질하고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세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 마감해주세요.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팔 번 가죽의 겉면이 밖을 향하게 하고 동그랗게 말아서 바느질 구멍을 겹쳐줍니다. 겹쳐진 이 부분을 바느질할 겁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팔 번 가죽 이 길이의 한 배로 잘라주면 됩니다. 바느질은 삼 번 가죽을 바느질한 방법과 동일하게 바느질하면 되므로 바느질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팔 번 가죽의 겉면이 밖을 향하게 해서 동그랗게 말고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바느질해주세요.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바느질한 팔 번 가죽과 오 번 가죽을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삼 번 가죽의 아래 부분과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팔 번 가죽의 겹쳐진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칠 번 가죽도 겹쳐진 부분의 위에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합니다. 이렇게 네 겹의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서 통과하고 칠 번 가죽의 위에 바느질선을 바느질할 겁니다. 팔 번 가죽의 둘레 한 바퀴를 바느질할 실 길이는 구 번 가죽 이 길이의 네 배로 잘라주면 됩니다. 네 겹 가죽의 바느질 구멍을 통과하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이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바느질 구멍을 잘못 맞추지 않도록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을 일 대일로 잘 맞춰가면서 바느질해주세요. 위에 바느질선과 맞추고 바느질하면 됩니다. 실이 길어서 서로 엉킬 수 있습니다. 실을 잘 정리하면서 천천히 바느질해주세요. 라운드 부분이므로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더욱 힘껏 잡아당기면서 바느질해줍니다. 직선 부분을 바느질할 때보다 양쪽 실을 더욱 힘껏 잡아당기면서 바느질해야 라운드 모양이 자연스럽고 예쁘게 나옵니다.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이 일 대일로 잘 맞도록 신경 써서 바느질하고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여기까지 바느질하면 팔 번 가죽이 더 크게 보일 수 있습니다만 팔 번 가죽이 더 크게 보이는 것이 정상입니다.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만 일 대일로 잘 맞도록 신경 써서 바느질하면 잘 맞습니다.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세 땀을 더 바느질해줍니다. 두 땀 바느질하고 실 마감을 위해서 위에 실을 한쪽 면으로 빼줍니다. 쪽가위로 실을 자르고 순간 접착제로 실에 겹친 부분과 실을 자른 구멍에 얇게 덧발라서 올이 풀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쪽가위로 눌러 단단히 고정해줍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제작 과정은 삼 편에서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제작 과정을 이어서 보시려면 다음 영상을 클릭해주세요. 이상 즐거운 가죽놀이 레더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